오늘 할 작업 어떤 건가요?
오늘 우리 GV70 전기차인데요. 뭐 전기차나 일반차나 내용은 똑같지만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라는 게 있어요. 왜 우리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실내 내장재의 고급형과 일반형의 차이를 두는 건 최소 그랜저급 정도는 돼야 있었던 옵션들이에요. 그랜저에서도 완전히 최상위에만 아무런 선택 없이 그냥 뭐 스웨이드 타입 실내 내장재나 대시보드가 뭐 가죽으로 들어가는 그런 옵션들이 추가됐었는데, 요즘 같은 경우는 실내에 대한 이 인테리어 이런 거에 대한 충족, 아니 그 니즈가 높아졌는지 그 제네시스 등급들은 대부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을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우리가 광고나 매체에서 보는 것들은 대부분 이렇게 뭐 좀 이쁘고 화려하고 좀 고급스러운 재질로 실내들이 싹 돼 있는데, 이 옵션을 넣지 않은 차량들은 일반 그냥 차량들처럼 우레탄으로 된 뭐 도어트림이나 대시보드 이런 것들로 적용이 돼 있고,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넣으셔야 가죽 타입 대시보드에 색깔이 있는 이 바느질 스티치가 들어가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, 요즘은 그런 거에 대한 소비자분들이 이 요구가 많아지셔가지고 문의도 되게 많고 실제로 작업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GV70 전기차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중에 가죽 타입 대시보드에 우리가 스티치 들어간 거, 그리고 도어트림도 상단 가죽 마감돼 있고 스티치가 들어간 거, 그리고 추가로 GV70 같은 경우는 도어트림에 ambient가 추가되는 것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그거까지 한번 시공을 해보겠습니다.
들어가는 부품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부품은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이에요. 대시보드 하고 도어트림 2개. 물론 실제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적용된 차량들은 시트, 뭐 콘솔, 여러가지 부위, 뒷좌석이라든가 뒷좌석 도어트림 다 재질이 고급형으로 들어가지만 실내 내장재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한 번에 하기는 되게 부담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HUD 같은 경우만 할 때에도 고급형 대시보드를 넣는 경우는 많지만, 대시보드만 고급형이 들어갔을 때는 이제 도어트림이랑 만나는 부분이 조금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주분은 원래 HUD나 이런 건 다 있는 차량이신데 고급형 대시보드, 그리고 대시보드와 만나는 1열 도어트림까지만 오늘 시공을 할 거고, 가까이 와서 보시면 재질이 좀 다른데 이제 여기가 저 영상에도 나올지 모르겠어요. 야들야들한 가죽 타입으로 들어가고 가운데 실밥이 두 줄 들어가요. 이게 원래 엄청 고급차의 상징이었는데 요즘에 그래도 좀 흔해졌어요. 하고 도어트림도 상단 부위에 가죽으로 마감이 들어가고 가운데도 가죽으로 마감이 들어가면서 똑같은 색깔의 스티치, 요게 이제 대시보드랑 만나는 부분이어서 다 시공을 하고 나면 1, 2열을 뭐 앞뒤를 동시에 볼 수는 없겠지만 운전석에 앉았을 때 대시보드랑 도어트림까지는 보이니까 만나서 잘 어우러지게 될 거고요. 아까 말씀드린 ambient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없는 차들은 이쪽에 ambient가 누락돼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실내에 있는 다른 ambient들이랑 연동해서 순정 시스템 그대로 ambient도 이용하실 수 있게 배선 작업까지 들어갈 겁니다. 대자보다. 네, 알아요. 이미 바꿨어요?
오늘 여기까지
됐어, 맞아, 영상.
작업 다 마무리됐나요?
예, 다 됐습니다. 단순 교체고 ambient 때문에 하는 배선 작업도 간단한 편이라서 작업은 금방 끝났고요. 원래 없던 여기 대시보드 스티치가 생겼어요. 재질의 차이는 직접 눈으로 봐야 알 수 있는데 이쪽에 가죽으로 적용됐고요. 도어트림 같은 경우도 상단에 그리고 중간에 가죽으로 마무리가 되고 스티치 들어가고요. 우리가 계속 대시보드랑 연결 부위를 말씀드렸었는데 닫았을 때 여기랑 여기랑 상단이 만나게 되거든요. 그리고 스티치까지 쭉 연결이 되니까 이거 하나만으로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. 다 됐고요. ambient 같은 경우도 이쪽에 새로 추가됐어요. 밤에 보시면 훨씬 도드라져 보일 텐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만 들어가는 도어트림 ambient하고 뭐 실제로 렉시콘이 달린 건 아니지만 스피커 쪽에도 렉시콘 마크 엠블럼 조그마한 거 들어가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원래 도어트림 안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포켓 안에는 순정 ambient가 있어요. 지금은 보라색인 건데 여기에 나오는 것도 순정 연동 그대로, 원래 순정에 있던 거니까 색깔이 다 변하게 되거든요. 무늬가 좀 독특한데 그걸 한번 바꿔볼게요. 빨간색이라기보단 <laughs> garnet red라네요. 하고 보라색 계열, 흰색 계열. 다른 차들이랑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원하는 색깔로 조금 더 촘촘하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약간 에메랄드색 같은 거 하고 노란 계열, 주황 계열, 그리고 빨간 계열, 보라색 계열.